출구가 여러 개가 있어. 3번 출구로.
신기해. 아, 이 키링고리가 빨강색이군요. 아.
나도 진짜 아슬아슬하게.
호시나랑 나루미입니다.
초반에 나. 나 이제 오늘 이후로
진짜 앞에 저기 아가씨. 나 하나 나눠 먹을래요? 그럼 칼국수 하나 빼요. 칼국수 하나.
깜장이라 괜찮으면 빨면 돼서. 오냐오냐 해줬더니 밑도 끝도 없이.
아니, 그래 족같은 국수만 주고.
칼국수 모종 안 나와서 시무룩한 사람. 요즘 프리렌도 엄청 붐이던데. 프리렌.
이거 귀엽다.
귀엽다. 좀 같죠? 사실. 유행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뒷북이라고 할 수 있죠.
후지용인데요? 후지 비상.
못 봤잖아!
이거 동글림
이거랑 이거.
어머나.
이게 너무 폭력적이다. 아, 너무 잘 나왔는데? 어, 씨, 텐동 카카시잖아.
요즘 이거 장난 아닌데.
왜요?
조명이 너무 섹시하게 뽑혀서.
블리치.
섹시?
어.
섹시?
어.
아, 네.
말 그대로 그 약간 패치 아닐까요? 패치?
아,
이 아크릴은 예쁘다 이거.
그 원하니까. 원하니까. 근데 없어. 내 최애가
근데 진짜 괴파리 원화가 진짜 괜찮은데 애니가 진짜 너무
애니가 너무 진짜 개 굳어가지고 죽여버리고 싶어.
죽인 것도 정도가 있지. 헐, 그거 모르세요?
그거 왜 몰라요?
이게 뭐야?
헐, 충격. 헐, 뒤에 다른 애도 있음.
이게 뭐야?
아니, 그거 모르세요? 수여식?
그걸 몰라?
몰라.
아, 트위터 좀 하고 사세요.
아유.
아, 미치겠네.
혹시 그때 약간 뭐 어디 저랑 공부하러 가셨어요?
아니 약간
폐관수련?
나 왜 모르지? 장르가 좀 많이 나오는 듯?
그들이 다 돈 벌 나이가 되긴 해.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아, 씨. 아, 후루야 뽑고 싶은데.
어, 맞아요. 푸박이에요, 그냥.
아, 그냥 호박이잖아.
어.
아.
뭐 뽑고 싶다는 거예요?
와라.
어?
아!
모임? 파랑색 같은데?
No no. No no.
아닌가?
노란색.
노란색 있어요.
노랑색?
아.
제 밤티 노란색.
아.
근데 예뻐요. 그 실물 예뻐요.
한 번 더 돌리네요.
아, 다 빠져서?
어, 다 빠졌어요.
어, 아니다. 밤티 아닌 것 같은데? 어, 핑크다.
어, 아, 부러워.
와.
늘 밴 그런 거 같아.
빨간색이다. 우와. 빨간색이다, 빨간색.
아, 나 너무 불안해.
아, 제가 먼저 볼게요. 어, 얼굴이 안 보여. 어?
아.
어?
설마?
아니야, 위에, 위에.
빨리 까봐. 빨리 까봐. 빨리 까봐. 빨리 까봐.
아닌가?
2층도 있고 3층도 있어요. 대박.
축하드립니다.
위시 있으세요?
뭐가 갖고 싶으세요?
별.
<laughs>
저는 그 밑에 거.
저도 그게 아니면 그 옆에 거.
하트 들고 있는.
하트도 귀여워.
볼 빗금 친 것도.
난 얘네 둘만 아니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다 돌아와.
어.
어? 안 나오는데?
어? 우는 거. 아니, 심지어 이거 봐요. 호빵맨 굿즈가 있는데 가격도 합리적이야.
괜찮네.
아니, 너무 귀여운데?
아니, 동동이 왜 이렇게 밤티예요?
그죠?
동동이 다 밤티다.
여기 예쁜 개체를 찾아야 돼. 어, 이건 좀 나쁘지 않다.
어, 이것도 괜찮은데?
어. 아니, 동동이 너무 귀엽다.
아, 유전자, 유전자.
유전자 짱.
너무 귀여운데?
근데 얘 이렇게 밤티 같은데? 얘 뭐예요?
얘 신작에 나오는
얘 이렇게 밤티 같은데? 얘 유전자 받았어요?
그런 것 같은데요?
저는 근데 러블리치가 좋아요.
아, 러블리치는 예쁜 유전자죠. 이 친구 들어가면 예뻐지잖아요. 근데 이 친구랑 주댕치랑 만나면은 못생겨지. <laughs>
다마고치 세계관에서 러블리치가 아이돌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진짜 고민되네.
어떻게 유우시를 한번 품어보시렵니까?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사고 싶지 않은데.
아, 근데 플라워치도 귀여워요.
어, 귀엽다.
모찌 고야미.
아.
잠깐만, 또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파란색만 아니면 돼? 파란색만 아니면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뭔데?
왜?
이거 같은데? 어, 귀여운데, 그래도?
아니야, 나 별 갖고 싶었단 말이오.
귀여운데?
진짜 열받을 것 같아.
근데 그 발언.
왜만 아니면 된다는 거죠?
어, 일단 빨강색.
설마 왜인가요?
어, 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핑구야, 긍정적인 건.
맞아. 맞아, 맞아.
일단 핑구.
혀만 아니면 되는?
그 발언을. 아, 그 발언을 나 이럴 줄 알았어.
아, 혀야? 진짜?
그 발언을 해버려서 그래요.
<laughs> 어, 저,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혀야.
혓바닥이야, 혓바닥.
아, 어쩐지 그런 발언을 하더라.
이거
그 복선을.
킹받아, 킹받아.
사망.
<laughs> 나 사랑스러운 파우치 하는 중. 이건 뭐 나와도 상관없으신 거죠?
응. 어, 얘다.
어, 귀엽다. 어쩌다가 이렇게 귀여운 거 냅두고 매일을 가지셨을까?
친구라도 같이.
줄 서실 필요 없이 매장 안쪽으로 먼저 이동하시도록 괜찮습니다.
과연 그 야구쟁이들의 이미지가 얼마나 믿을 수 있겠구나.
와.
그러니까 맨날 나오기에요.
한 9월인가 8월인가에 예약 구매하고 기다리던 피규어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상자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고 위에가 장난 아니죠? 개봉해 보겠습니다.
피규어랑 그리고 나루미 무기, 조립할 파츠까지 들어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피규어의 조형이 나루미 피규어 중에 제일 잘 나온 것 같아요. 호시나는 결국 이런 피규어들 중에서는 마음에 드는 조형을 찾지 못했어서 코토부키야를 구매했습니다. 일단 조립을 해볼게요. 총 끼우는 게 상당히 어렵네요. 요 손 파츠랑 칼 파츠랑 먼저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손을 끼운 다음에 이 손이랑 팔을 조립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이쪽 각도의 조형이 상당히 사진과 유사합니다. 너무 예쁘죠? 그냥 크구나 했는데 피규어로 보니까 무기가 확실히 엄청 크고 기네요. 너무 잘 샀당.
これは僕が開花させ獲得した力だ。
요즘 최애 식빵 조합. 무화과잼, 설탕, 계란에 케첩 뿌려서 약간 토스트처럼 먹기. 그리고 참견하는 고양이. 네 거 아니야. 호시나 코토부키야를 번개장터에서 샀고 뜯어볼 겁니다. <laughs> 왜 저렇게 구경하는 걸까? 지금 갑자기 영상 찍다가 아이폰이 업데이트가 해서 잠깐 멈췄는데 영상은 아이패드로 찍고 있고요. 이거 보실래요? 귀엽죠? 아니, 이 피규어 까다가 말고 있었는데 앞에 있는 칼 부분을 <laughs> 포장이 안 돼 있었거든요. 그걸 얘가 씹어가지고 이빨 자국이 났어요. 아.
네가 씹도록 놔둔 내 잘못이지. 치웠어야 되는데. 좋아? 좋니 지금? 어? 아이폰 업데이트가 끝났고요. 고양이가 씹어서 이빨 자국 난 호시나 칼. 저 자식이. 왜 그래? 참견쟁이야. 짜잔. 전시 상품으로 샀는데 꽤 깔끔합니다. 먼지만 좀 있고 따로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특전 없이 기본 상품만 샀고 금액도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일단 조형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얼굴 조형이 너무 예뻐요. 호시나가 실눈캐여가지고 캐릭터 피규어가 다 별론 거예요. 아니, 개인적으로 다 별로여서 사지 못했는데 요거 하나 진짜 너무 예뻐서 큰돈 들여서 샀습니다. 요 금액대로 구매한 피규어는 윈터솔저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헉, 너무 예쁘다. 옆이 시끄러운 이유는 제가 저러고 있어서예요. 자기가 제일 신났어. 귀여워. 귀여워.